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후배들 뭐 또 찬양 사역을 꿈꾸는 어떤 그런 후배들에게 어, 좀 준비했으면 또 그런 것이 혹시 있나요?
찬양 사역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물론 뭐 그때 또 어떤 뭐 딱 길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저희가 이제 어릴 때만 해도 찬양 팀들이 참 많이 있었고 예배팀도 많았고 그래서 뭐 교회에도 그랬고 지역에도 그랬고 해서 저는 교회, 교회 찬양팀도 소속돼 있고 또 지역 선교단에 소속도 돼 있고 또 뭐 다른 외부 업체, 외부, 외부 단체 또 외부 업체, 외부 단체에도 또 소속해서 활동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아무것도 몰랐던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예배도 알아가고 사역을 경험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경험할 수 있는 곳들이 너무 없고 그런 사역 팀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게 좀 안타깝고, 그래서 저는 가끔씩 이제 사역을 경험, 사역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에게, 후배들에게 이야기한다면, 그러니까 드러나 있는, 그래도 아직까지 드러나 있는 예배 팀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음,
사역 팀이 있어요. 뭐, 실 예를 들자면 옹기장이 선교단 같은 팀, 아직도 옛날 팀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 멤버는 바뀌었지만 계속 그 선교단 유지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선교단이나 예배팀에서 일원으로 사역을 하면서 내 부족함과 연약함도 발견되어지고 모난 부분도 깎이고 이런 훈련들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고, 그리고 어, 어쨌든 찬양 사역자는 음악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뭐, 어, 영성을 가지고 찬양으로 메시지를 선포하는 사람이잖아요.
음,
그래서 찬양과 실력을 동시에 겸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참 그게 어려워요.
음,
만약 말 그대로 뭐 실력 오십 퍼센트, 찬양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사역하는 게 아니라 실력도 백 퍼센트가 되려고 노력해야 되고 찬양 영성도 백 퍼센트가 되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참 어려운데 저도 아직도 다 부족하지만 계속 그 마음을 가지고 애를 쓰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 그리고 항상 겸손하게 배우려는 마음, 만나는 사람이나 어떤 모든 일에 있어서 그런 마음들이 잘 준비되면 좋겠어요.
음,
네.
음.
그리고 또 사역을 또 좀, 좀 더 쉽게, 쉽게라기보다 조금 더 어쨌든 알아가려면 열심히 사역, 이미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같이 사역하는 모습도 보고 같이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사는지도 보고 뭐 이것저것 이야기 나눠보고 이게 사실은 제일 빠르죠.
음.
근데 잘 안 오시더라고요.
음. 음, 그렇구나.
<laughs> 네.
아.
잘 안 오시고 혼자 하면서 제가 많이 시행, 시행착오를 겪는 모습 볼 때 조금 안타깝고, 아, 저 부분은 저렇게 내가 도움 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음. 음.
네.
음. 아, 뭐 예를 들면은 뭐 어느 목사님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목사님들의 설교를 코칭해주는 어떤 그런 거를 지- 진행하고 이렇게 계신 분도 계신데, 뭐 목사님 혹시 그런 계획은 있으세요?
네. 음. 네. 어, 계획은 아니고요. 뭐 저도 이제 저 혼자도 관리하기 쉽지 않아서 근데 이제 가끔 제가 살면서 만나게 되는 동역자들이 있어요.
음. 어.
근데 그런 동역자들이 어, 후, 후배들이거든요. 후배들인데 어, 너무 귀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찬양 사역을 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구나. 근데 근데 그때 이제 그럴 때 가끔씩 제가 이제 그 저에게 그런 분- 후배 사역자들을 만나게 하셔서 뭐 저는 돈은 없지만 제가 제 경험을 나눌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제 인맥을 나눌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렇게 나눠주고 같이 동기부여시켜서 사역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네. 그 도움도 줬던 사역, 후배 사역자도 여러 명 있고.
음.
네.
그 찬양에는 그 아까 이제 두 가지 얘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기술, 뭐 찬양을 이렇게 하는 어떤 스킬이 있죠.
네, 그렇죠. 네. 실력, 실력과 영성.
실력, 그걸 실력이.
네.
또 하나는 이제 영성이라고 하셨는데, 어, 영성은 어떻게 좀 관리하세요, 우리 목사님은?
그러니까 이거 참 많이 부족하긴 한데요.
네.
어쨌든 우리가 지금 드려지고 있는 예배에 온 마음을 다해서 드려지는 것, 그거 하나랑 그다음에 내가 말씀을 보는 것, 그리고 내가 앞에서 하는 찬양뿐만이 아니라 나도 찬양을 공급받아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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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찬양을 좀 많이 들으려고.
음, 음,
특별히 그리고 특히 또 가정에 있으면 찬양을 듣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찬양을 들으면서 찬양, 혼자서 찬양 집회할 때가 차 안에서 뭐 말씀도 많이 듣고 찬양을 많이 듣고, 그리고 제가 운전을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대중교통 타고 다니면서 그렇게 저에게 부족한 부분들을 말씀이나 찬양들을 계속 듣고 보면서 그렇게 채워가고 있죠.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제 기도의 자리도 나가야 되고, 음, 제가 뭐 참 많이 부족했을 때, 그래도 아내하고 초창기 때 그 한 시간 거리 매일 밤 기도를 같이 다녔거든요. 네.
네,
지금은 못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그런 기도의 자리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그러니까 뭐 목사님도 아시겠지만 내가 일하면 그 내가 일하는 데 끝나지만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음, 우리 사역자들이 어쨌든 말씀, 찬양, 기도가 골고루 잘 갖춰져 있으면 좋겠고, 우리가 찬양 사역자이지만 참 그냥 음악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가 골고루 다 한 박자 골고루 잘 갖춰진 사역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저도 아직 부족합니다. 네. <laughs>
<laughs> 하다 보면 작사 작곡도 하시잖아요.
네네.
어, 그런데 굉장히 지금 활동도 많이 하고 계시, 계시면 그런 작사 작곡은 이렇게 어떻게 하세요? 그것도 특별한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어야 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어, 그 정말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 같고요. 뭐 그게 어, 막 이렇게 또 어떻게 계획적으로 정해진 건 아니고, 저는 작사는 작사하려고 노력하기보다 그냥 우연치 않게 말씀을 읽는다든지 설교 시간에 설교를 듣는다든지 찬양하다가 갑자기 주시는 마음이 있으면 그거를 이렇게 몇 글자 끄적끄적 이렇게 적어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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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에는 이제 스마트폰에다가 이렇게 적어놓거든요. 그렇게 적어놓고 있다가 나중에 음반을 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 이제 제가 적어놨던 걸 쭉 펼쳐보고, 아, 이 메시지 하나님 하길 원하시는구나 하면서 이제 가사말을 조금씩 더 길게 쓰는 편이에요.
음, 음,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노래말처럼 만들고, 저는 음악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멜로디를 뭐 이렇게 악보를 그리고 하지 못하니까, 나는 부족하니까 나는 그냥 최소한 내 고백만이라도 내가 부를 수 있어야지라고 생각해서 가사를 많이 쓰려고 하는 편이고, 멜로디는 뭐 워낙에 음악을 잘 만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게 내놓으라 하는 작곡자들에게 주로 곡을 부탁하는 편이고요.
음,
근데 우연치 않게 제가 쓴 가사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입술에서 멜로디가 완성돼서 이렇게 맴돌 때가 있어요. 그런 찬양이 한 세네 곡 되거든요.
음,
뭐 한 곡은 가사가, 가사가 있었는데, 이게 진짜 웃긴 얘기인데, 차를 운전하고 가는데 그 어떤 찬양 사역자의 음반이 끝나고 마지막 트랙에 엠알 트랙, instrument, 목소리가 없는 반주만 나오는 게 나오는데, 제가 만들었던 가사가 그 거기에 그 그냥 기존에 있던 그 엠알 반주에 맞춰서 멜로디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음, 오,
그래서 곡이 전혀 다른 곡이죠. 원래 곡하고 전혀 다른 곡인데 그렇게 완성된 곡도 있고, 그리고 뭐 제가 쓴 가사를 가지고 집에 와서 기타를 갖고 그냥 D코드로 이렇게 그냥 흥얼거렸는데 갑자기 십 분 만에 끝까지 다 완성이 되는 곡도 있고, 뭐 그리고 여러 작곡자들에게 아, 축복송을 만들고 싶어서 내노라는 작곡자들에게 축복송의 그 말씀을 드렸는데 곡이 한 두 달 정도 곡으로 완성이 안 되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축복송은 조금 나누기 편한 곡이 돼야 되는데 너무 어려운 곡이 되다 보니까 아, 포기해야 되나 보다라고 잠자리에 누웠는데 갑자기 이렇게 멜로디가 입술에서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고, 민수기 그 축복 말씀 있잖아요.
음, 음, 어, 음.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그 말씀이 갑자기, 갑자기 맴돌면서 찬양으로 스마트폰으로 녹음했다가 가족에게 들려줬더니 너무 좋다고 해서 완성되고, 이렇게 저는 만들어진 편이에요.
예. 음. 음.
네.
음.
<laughs> 진짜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그, 그러네요.
특별한 은혜가.
그, 아니, 저는, <laughs> 아니,
제가 뭔가 뭐 짜내서 만들지 않아요. 네. <laughs> 그런 머리도 없고 그런 재능도 없고.
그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음악이나 이런 것들 전공하고 어느 정도였는데 전혀 아니었다고 해서 깜짝 놀랐고,
네, 그냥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계속 이렇게 찬양 관련해서 섬겼던 게 다이고, 학교 다니면서 중창단 합창단 활동하고, 근데 그런 경험들이 더 단단하게 저를 찬양사역자로 이렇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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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찬양은 이렇게 정말 이렇게 그 찬양 들어보면서 이렇게 마음이 심금을 울리고 그냥 눈물이 뚝뚝 떨어질 때도 있고, 때로는 위로를 받기도 하고 용기를 얻기도 하고, 그리고 또 그 어떤 그 찬양이 우리 딱딱했던 마음들을 녹이고 하나님 앞에 나가고 이렇게 하는 그런 은혜들이 있잖아요.
네.
음, 정말 어, 목사님이 이렇게 그 찬양 집회를 하면서 또 그 찬양의 활동을 하면서 또 인상 깊었던 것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네. 어, 제가 그 중국 연길에 갔을 때 조선족 교회에서 한번 찬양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음,
그때는 찬양 드리기 전에 목사님과, 목사님이 시각장애인이세요. 두 눈이 안 보이세요.
음, 어,
근데 이 목사님이 그 중국 문화혁명 때 이제 예수님 신앙을 지키다가 이제 두 눈이 실명된 거예요. 이제, 이제 그런, 그리고 그 교회가 그 문화혁명 때 막 그 크리스천들 잡아다가 뭐 모진 고문하고 뭐 정말 죽이기까지 하고 이럴 때 신앙을 지켜내고 교회를 지켜낸 분들이 지금의 이 교회를 출석하고 있고 이렇게 세웠다라고 얘기하는데 가슴이 너무 뜨겁더라고요.
어, 음,
그 얘기 듣고 몇 분 후에 예배 자리에 섰는데 예배 교회가 큰 교회, 칠천 명이 들어가는 그런 큰 교회였거든요.
음, 어,
예배당에 딱 서서 찬양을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확 쏟아지는 거예요.
어, 어,
찬양하는데. 제 눈앞에 정말 너무나 훌륭한 신앙을 지켜, 지킨 조선족 한족분들이 제 눈앞에 어르신들이 있다는 게 확 느껴지니까 찬양을 할 수 없고 반주만 이렇게 흘러나오는 반주만.
음, 어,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이 찬양이었거든요.
네,
십자, 사집에 있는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찬양이었는데요.
찬양, 찬양 제대로 하지도 못했는데 나중에 예배 끝나고 그때 이제 세 곡인가 두 곡 했는데 한 곡만 하고 두 곡을 거의 잘 못했거든요.
음. 어.
예배 끝나고 한 명 한 명 악수하면서 인사하는데 너무 은혜 받으셨다고.
음.
저는 별로 한 게 없어요.
아.
우느라고 그냥 계속 눈물을 닦으면서 막, 막 이러면서 찬양을 했는데 너무 은혜 받았다고.
음.
아, 이 찬양은 실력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그게 참 그때 오랫동안 생각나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 아, 우리 한국교회도 지금 너무 풍성한, 굉장히 기독교 신앙이 굉장히 풍성해졌는데 아, 뭔가 이렇게 정말 갈급함이 느껴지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때문에 정말 좀 사모함이 느껴지는 그런 예배를 맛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들면서 좀, 좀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그냥 안타까운 마음이 좀 들었어요.
음. 음. 음.
네.
음.
그 교회를 생각했을 때. 그때가 사실 많이 생각나요. 네.
한국교회 바라는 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찬양 사역자로서나 또 어떤 거로서.
아유, 너무, 너무 큰 질문이라 가지고 저 같은 사람이 그냥, 네, 그냥 찬양 사역자, 뭐 개인적으로 찬양 사역자 입장에서 얘기한다면 한국 교회가 음, 어, 찬양이 뜨겁지만 어쨌든 찬양 사역자가 찬양을 만들고 한국 교회를 돕는 자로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찬양 사역자를 많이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유, 왜요? <laughs> 뭐 우리끼리. 음. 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는 그래도 많이 쓰임받고 있지만 갈수록 찬양의 자리가 이 교회 안에서 많이 사라지는 것들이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음. 어.
예전에는 뭐 제가 이렇게 막 두세 팀이 함께 만나서 특히 알지도 못, 듣, 듣도 보지도 못했던 사역자분들이 같이 예배 자리에 찬양 사역자로 와서 찬양을 듣고 서로 이렇게 보는 시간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시간들도 거의 없어졌고, 그리고 교회에서 일 년에 한 번, 두 번 있을 큰 어떤 뭐 행사라면 주로 찬양 사역자, 정말 간증으로 만들어져 있는, 간증이 있는 사역, 사역자를 초청하기보다 이제 좀 많이 알려져 있는 연예인 위주로 초청하는 모습들이 되게 많고, 거기에 에너지를 더 너무 많이 쏟다 보니까 이제 어떤 기독교 사역자를 부를 재정이 없다라고 이런 얘기도 참 제가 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코로나 때에도 정말 이렇게 뭐 성도들이 교회 안 나와서 뭐 신앙이 멀어지고 이렇기 때문에 교회 오기 위해서 그냥 많이 알려진 뭐 이렇게 연예인을 초청해서 이런 집회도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가능한이면 어, 우리 목사님도 말씀하셨듯이 찬양이 우리의 마음을 만지거든요.
어.
그게 정말 우리의 그 메마르고 또 이렇게 음, 힘들고 멀어진 마음들을 정말 그 단기간에 짧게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찬양할 때 오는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그런 찬양사, 그런 준비되어 있는 찬양사역자들을 통해서 그런 찬양 집회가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래서 생각해요. 찬양이, 찬양사역자가 활동이 많아지고 찬양이 뜨거워야지 한국교회가 다시 뜨거워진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laughs> 네, 그렇게 아직 부족한 사람이 한국교회에 부탁드립니다.
아멘.
많이 사용해 주세요. 네. <laughs>
<laughs> 아멘. 네, 또 우리 강하게 찬양하시는 우리 강찬 목사님.
네.
네, 또 이렇게 어, 또 이렇게 그 찬양할 때 또 이렇게 사역적인 얘기 또 이렇게 나누긴 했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또 진솔한 얘기를 들으니까 참 좋네요. 어, 목사님 또 하고 싶은 얘기 혹시 있으세요? 음.
어, 뭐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지만 유튜브 강찬 TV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홀리투어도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네, 사실 혼자서 계속 한 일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조금 지치긴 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두 달 정도는 유튜브를 사실 잘 못하고 있는데요.
음, 음,
어, 어쨌든 이게 좋은 마음으로 사역을 하고 있으니까 뭐 이것저것 동역자들이 더 생겼으면 좋겠고, 영상 편집이라든가 이것저것 동역자도 생겼으면 좋겠고, 그리고 많이 기도해 주세요.
음,
네, 계속해서 제가 어떤 모양으로든 찬양 사역자로 계속 찬양을 이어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우리 강찬 목사님하고 이렇게 또 즐거운 어, People and Story를 또 진행해 봤습니다. 우리 목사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끝으로 한번 한 말씀 해주시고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행복하세요. 네, 그리고 어, 무조건 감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그 행복하기 때문에 감사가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믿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 화이팅! 네.